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여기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126만 평이 지금 엄청난 공사 속도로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김민석 국무총리가 SK 하이닉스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입니다. SK 하이닉스 현장을 방문을 해서 규제 개선 하나하나 잘 챙기겠다는 그러한 그 내용으로 방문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가 정부 부처 관계자들 또 SK 하이닉스 관계자들과 함께 또 여기 나와 있는 이상식 국회의원과 함께 용인시 반도체 클러스터 공사 현장을 방문해서 반도체 업계 기업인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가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가 주도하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건설 현장을, 자, 이 사진에서 보시죠. 건설 현장을 직접 찾아서 기업 관계자들을 만나서 반도체 산업 관련 규제 개선을 약속을 했습니다. 총리실은 이날 반도체 산업단지 운영과 공장 건설과 관련해서 임대 제한 규제 완화, 방화구역, 소방창 설치 규제 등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하는 방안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엄청나게 개발이 되고 있는 원삼 SK 반도체의 현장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를 꿈꾸는 용인시 처인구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와 이 사진에서 보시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를 적극 지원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또 사진 현장이 이렇게 지금 24시간 주야를 불구하고요. 엄청난 공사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김 총리는 문신학 산업통상부 차관, 이상경 국토교통부 차관, 이영팔 소방청장 등 정부 관계자들과 함께 용인시 처인구의 SK 하이닉스 126만 평의 공장 건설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또한 경기도 용인갑이 지역구인 이상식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동행을 했는데, 김 총리 일행은 박준식 SK하이닉스, 김정회 한국반도체 산업회 부의장 등 기업과 업계 관계자들을 만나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김 총리는 SK하이닉스가 준비한 공장 건설 관련 소개 영상을 시청한 뒤 공사 개요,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안전 관련 사항 등에 관한 설명을 경청을 했습니다. 자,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하이닉스 개발 현장입니다. 김 총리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는 2047년까지 총 10기의 생산 팹 공장을 구축을 목표로, 그러니까 갑자기 10기가 나오는 건 이건 뭐냐면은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235만 평의 6개의 팹 공장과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4개의 팹 공장, 그래서 합치면 총 10기의 생산 팹 공장 구축을 목표로 무려 622조 원이 투자되는 세계 최고 최대 규모의 반도체 단지라고 하면서 정부는 산업단지 개발과 기반시설 구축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반도체 산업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계속하겠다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4개의 팹공장, 그리고 이동남사 삼성반도체의 6개의 팹공장, 합쳐서 10개의 팹공장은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를 꿈꾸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김 총리는 규제에 관련한 토의를 할 때 그게 큰 도움이 되는 거냐고 하면서 의의로 그런 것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을 들었다면서 내용들을 하나하나 잘 챙겨가겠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손톱 및 가시 규제 완화를 약속을 하면서요. 그리고 반도체 규제 개선 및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간담회를 열면서, 자, 여기 나와 있는 김 총리의 모습이 직접 여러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총리실 관계자는 현장에 적용될 수 있는 규제 개선 사항을 이날 발표를 했습니다. 첫째로 건물의 종류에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적용하던 소방관 진입장 규제를 완화하고 현행 법령상 모든 건물은 실제 높이와 무관하게 11층까지는 소방관 진입할 수 있는 창을 설치해야 되는데 반도체 공장은 층고가 높아서 6층이면은 사다리차가 닿지 않아서 창문 설치가 무의미하지만 법령에 따라 진입창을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총리실은 사다리차가 닿지 않는 높이에는 진입창을 설치하지 않아도 되도록 규제를 개선하기로 했고 수평으로 40m마다 진입창을 내야 한다는 규제도 반도체 공장 클린룸 구조상 설치하기 어려운 점을 고려해서 유연하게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김 총리가 현장에 이렇게 방문을 해서 산업전사들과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있고 악수하는 모습의 사진이 캡처가 됐네요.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처인구의 이동남사 삼성반도체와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로서 여러분들께서 용인시 토지에 관심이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산업단지 내 임대사업 제한도 완화합니다. 공장 설립 완료 신고 후에야 임대가 가능해서 SK하이닉스 용인 공장의 경우 시설공사가 1차로 완전히 마무리되는 1호 팹 완공 2033 이후에야 관련 협력업체 등에 임대할 수 있는데 총리실은 그 전에 협력업체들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SK하이닉스와 같은 소부장 특화단지 입주, 특화 선도기업 또는 특화단지 앵커기업 등은 공장 설립 완료 신고가 없이 공장 임대가 가능하도록 법령 개정, 특례 제공 등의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총리실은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의 경우 인근의 발전소 건설이 예정돼 있으므로 분산 에너지 설비 설치 의무를 면제해주는 특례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자, 현장에서 방문하는 현장 관계자 소장님의 직접 여기 김 총리가 브리핑을 듣고 있는 그 현장의 모습입니다. 야, 여기 뒤에는 일기 팩공장이 지금 타워 크레인들이 지금 들어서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에 간 김민석 총리 규제 개선 하나하나 잘 챙기겠다는 약속을 하면서 자, 현장의 관계자들과 같이 브리핑을 하고 있는 현장에서 직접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엄청나게 지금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 235만 평도 하루빨리 보상이 끝나고 착공이 들어가는 그러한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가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원삼 SK 반도체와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를 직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저희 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용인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SK 하이닉스에 가서 산업전사들을 격려를 하고 그리고 규제 개선 하나하나를 잘 챙기겠다는 김민석 총리의 원삼 SK 하이닉스 방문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저희 연구소는 더더욱 원삼 SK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를 집중 분석하고 용인시 토지투자에 더 한층 발전하는 그런 연구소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